안녕하세요. 슈아입니다. 어, 오늘은 토요일인데 주말들 잘 보내고 계세요? 저는 이제 손님, 마지막 손님하고 이제 퇴근하려고 하는데, 아, 제가 다음 주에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고객님이 생각하시고서 어, 이렇게 또 선물을 사오셨네요. 케이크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어우, 목소리 왜 이래. <clears throat> 케이크라고 하는데 타르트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여기 아시죠? 여기가 되게 유명해요. 여기 일산에서는 유명한 데인데 여기서 또 직접 가서 사오셨다고 해요. 아, 너무 또 감사하게. 그래서 또 먹방을 하기 전에, 먹기 전에 제가 한번 리뷰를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후기를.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어떤 건지. 아이고 이뻐. 딸기예요, 딸기. 딸기 타르트. 이쁘죠? 여기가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 한번 먹어본 적 있는데 뭐 자주 가진 않지만 디저트 쪽은 진짜 생일이 이제 실감 나네요. 그쵸? 케이크를 받으면 왜 사람이 케이크를 받아야 뭔가 생일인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아, 너무 이쁘다. 봐보세요. 음. 타르트는 중요한 게 밑에가 항상 이렇게 되는 거 아시죠? 빵이 고소하게 먹으면 맛있어요. 음. 짜잔. 아, 이거 저녁에 이거 지금 아홉 시가 넘어가지고 이 시간에 먹는 거는 집에 가면 열 시인데 이 시간에 먹는 건 쥐약인데 내일 일어나서 점심 때 먹어야 되나? 아무튼 식구들은 좀 나눠주고 저는 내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영상은 뭐 크게 이번에도 <laughs> 점점 갈수록 이제 선물을 받거나 뭐 이런 거를 하게 되네요. 영상이. 원래는 이 취지가 아니었는데. 그래도 아무튼 이번에 또 영상 하나 더 찍었습니다. 주말도 잘 보내시고요. 저도 이제 퇴근하려고요. 또 다음번에 또 봬요. 슝!